십팔 점. 어? 아, 잠깐만. 어, 십팔 점인데 십육 점 쌓나 내가? 어, 오케이 말이, 오케이 말이, 오케이. 오케이 말이. 십팔 점이지. 이십육 점이니까. 육, 칠에 사십이, 칠에 십사. 오케이. 예. 아이고, 백십팔 점 했네 또. 안 되지, 안 되지. 진로 형 수학 좀 하네요? 진로 형 좀 하네? 이십칠 점 넣는다고? 잠깐만 확인 좀 해봐야겠다. 형님 일 점 올렸어요? 이십육 점. 너이 캠캠 일로 와. 너, 너 형을 움직이게 나가 너. 이씨. 힘들어 죽겠구만. 움직이게 만들어? 아, 그래요? 예, 십팔. 제가 이 자판에 좀 약해. 음. 김폴? 김폴? 폴이야, 폴? 폴? 음. 내가 잘못 쓴 거야? 아, 그럴 수도 있지. 딱 보면 알지. 이렇게 얼굴 닉네임이 헷갈려. 나는 다 외워야잖아. 닉네임을 다 외워야잖아. 헷갈려 나는. 자, 오늘도 자, 한 명씩 올라가는 거죠. 한 명씩. 월, 아, 화, 수, 목, 금 네 명. 그래서 토요일 날 또 싸우는 거죠. 양깨형은 올라가가지고 지금 구장에서 놀고 있습니다. 당구 치면서. 사월이나 오월 초에 결혼한다고 이 형. 근데 이 드디어, 이 드디어가, 아, 이게 드디어라는 이 말, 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라는 말이 참 와닿네. 좋다는 거지, 좋다는 거죠? 드디어, 드디어. 음. 삼 일 지나면 모르겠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 일단, 일단 행복하게 살아야지, 형. 뭐 답이 없어. 늦었다고요? 아직 결혼 안 한 사람도 있어요. 뭘 늦어. 하면 끝이지 뭐. 일찍 하나 늦게 하나 똑같지 뭐 결혼하는 거는. 형 일단은 축하드려요. 결혼식 날 제가 정말 제대로 한번 축하드릴게요. 결혼식 하기 전날. 그죠? 지금 해봤자, 지금 해봤자 설레발이고, 설레발, 지금 결혼식 축하하는 건 설레발이고, 결혼식 하기 전날 제가 진짜 축하드릴게요, 형님. 음. 저는 언제 가냐고요? 여자친구 사귀면 가겠죠, 저도. 제 사랑을 만나면 가겠지. 저의 사랑. 러브, 리베. 저의 사랑을 만나면 가겠지. 아직 사랑을 못 만났어. 자, 여기까지 분리로 오면 좋아요. 분리. 여기다 놓으면 회전. 이건 회전.
어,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알았다. 우리 휘성이가 그래도 이런 건 잘 봐. 음, 휘성이가 이런 건 잘 봐, 보면. 휘성이가 여러분들 저희 줄라고 이거, 이거, 이거는 뭐, 이거, 이건, 이거는 광고도 아니에요. 휘성이가 저희 줄라고 양말을 거, 줬거든요. 양말. 베가 삭스라는 양말인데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열여섯 개인가 갖고 왔더라고, 신으라고. 근데 요게 이제 밑바닥, 밑바닥이 이 뭐라고 해야 돼? 이 운동할 때 하는 양말 있죠. 그 뭐 이게 뭐 이게 딱 달라붙는 거. 이거, 이거 보이나? 미끄러지지 말라고 하는 거. 근데 오케이?
두께씨? 김푼이 아니라 폴킴인데 폴킴?
김폴.
폴킴.
폴킴으로 해야 돼?
음.
외국 이름이야?
외국이 외국 계셨을 때 이름 폴킴.
폴킴이나 김폴이나 폴킴이구만. 또 참, 아, 여러 가지 하십니다, 우리 형님. 폴킴이라고? 볼김? 포, 폴김? 폴김이야, 폴킴. 폴김은 좀 이상하다. 폴김은 좀 이상하네. 폴킴. 근데 이번 거는 좋네. 저번 거는 여러분들 목이 여기까지 오는 거였거든. 여기까지 오는 거하고 저 여기 옆에 살 때 추워가지고 입고 잤거든요. 아, 씨, 발가락이 숨을 못 쉬어. 발가락이 숨을 못 쉬어. 얼마나 꽉 찌한. 야, 진짜 발, 발가락이 숨을 못 쉬더라고. 이번에 좀 괜찮네, 이거는. 이거 몇 개 가지고 가야겠네, 집에. 근데 이것도 밑바닥이 이거 스포츠, 스포츠 양말 같은데, 이거는? 스포츠 양말? 이거는 스포츠 양말 같다, 이거는. 일단 내가 한번 신어보고 괜찮으면 신고 아니면은 바로 까야겠다, 그냥. 저는 참가 오늘, 아, 차, 저는 이거 대회 저는 선발전 참가 안 하죠. 저는 원래 오늘 당구마스크님 나오면 참가하려고 했는데 당구마스크님 오늘 못 나온다고 하더라고. 헬스할 때 신으라고? 음, 헬스할 때 헬스장에 갖다 놓을까? 그래야겠다. 장목 양말이 뭔 말이에요? 장목, 장목? 목, 긴 양말? 긴 양말? 긴 양말도 있어요. 근데 너무 불편해. 너무 꽉 째. 너무 꽉 째갖고 다리에 신경이 너무 쓰여. 별로더라고.
국대랑 손흥민이 직접 신는 양말이하고 나 준 거? 야, 그럼 난 근데 그거 나는 국대가 아닌갑다. 나는 그거 못 신겠더라. 그 집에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다 그거. 저는 안 신어요. 그거 뭐 손흥민 선수가 신는 거건 나발이건 저는 못 신어. 너무 답답하더라고. 뭐 꽉 째가지고 다리가 너무 아파. 음. 이번 거는 골프용이야. 이거는. 이거는 몇 개 한번 가지고 가야겠네. 집에 열여섯 개 있으니까 두 개만 가지고 가야겠다. 헬스장에 넣어야겠다. 헬스장. 헬스장. 헬스장에 나가면은 양말 두 컬레를 놓고 한 컬레 쓰고 다음날 또 갖다 놓고 쓰고 갖다 놓고 왔다 갔다 이, 이 번갈아가면서 로테이션을 해야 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안 갔죠. 어제 주사를, 어제 주사를 겁나 맞았어요, 여러분들. 어제 주사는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목 센터에다 하나 맞고요. 이 견갑골 옆에다가 하나 맞고요. 목 옆에 하나 맞고요. 어깨 승모근에 이쪽 왼쪽은 다 맞았어. 네 방 맞았어, 네 방. 어제 네 방 맞았어요. 도저히 돌아버리겠다고 했더니 네 방 놔주더라고. 그래서 지금, 지금 상태는 괜찮은데 어차피 당구 치면 또 올라오니까 이번 주 또 관리하면서 살려놔봐야지. 자, 접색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접색이 뒤로 빠져도 들어가는 회전력. 그러니까 회전력은 조금만 넣고 여기 코너까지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회전력은 어디? 원팁, 느낌팁만 주고 코너까지 가야 돼. 코너까지. 그래야만 앞으로 빠져도 뒤로 맞는 공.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치는 겁니다, 방금 공은. 자, 이번 공도 자, 대회전 치는데요. 코너까지 회전 다 주고 부드럽게. 그래 여기서 two에서 회전이 살아야 돼요. 회전이 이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회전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살아야 돼. 그래야만 들어가는 공이에요. 회전이 살아야 돼요. 세게 칠 필요가 없어. 부드럽게 치는 거야. 어? 뭔 이거는 족보에 없는 공을 쳐버렸대 또 마우어는. 뭔 족보에 없는 뒤에 공을 쳐버려? 안 돼! 머치머치 소소 형님 안녕하십니까? 자, 이거는 check it out, check it out now, come on now. 얇게 끌면서 이렇게 check it out. 지구 끝까지 끌어주는데 또 접색인가요? 와우, 좋은데요. 넘어갔습니다. 넘어가고 말아요. 아, 왜 이렇게 반겨주냐고 머치 형? 두 가지예요. 반겨주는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그 사람 스타일이 너무 좋은 사람들. 너무 좋은 사람 한 명, 일 번. 그러니까 소머치 형이 너무 스타일이 좋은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친한 거야. 이거 하나하고 나머지 하나는 뭐다? 약간 호구. 호구. 약간 호구다. 그러면 친해져요.
둘 중에 하나야. 사람이 너무 좋거나 호구거나. 둘 중에 하나니까 형이 생각하면 돼요. 형이 판단하세요. 나는 과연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스타일이 좋은 사람인가? 호구인가? 이걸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뭐 간단하죠? 제가 봤을 때는 형은 전자 같아요. 형은 전자. 형은 전자고요. 어, 저기 휘성이, 휘성이 같은 애가 후자, 호구. 휘성이 같은 애가 호구죠. 그렇게 아시면 됩니다. 자, 자자자자. 자, 옆돌인가요? 비껴인가요? 옆돌을 치는데 여기서 요렇게 날아가는 두께를 써야 하는데 이게 좀 애매하지? 아, 스타였는데 그저껜가 스타였는데 현동이랑 현동이랑 저랑 양갱이랑 같은 팀이었는데, 아, 제가 털려가지고 현동이 앞마당 먹었다고 쳐갖고 철어네 또. 네가 오기 전에 먹어버려야지 그러면. 자, 아우, 아까비, 아깨비. 자, 흰공 옆돌이죠. 오른쪽, 왼쪽. 오른쪽이 훨씬 좋아 보입니다. 왼쪽보단. 왼쪽은 너무 어려워요. 왼쪽은 여기서 이렇게 뻣뻣이 쓰는 각, 쓰리에서 쓰는 각, 이거를 잡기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는 겁니다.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런 거는. 오른쪽. 좋습니다. 자. 자, 요것도, 자, 요것도 여러분들 길게 칠 것 같은데 이렇게 빠질 확률이 매우 높은 공. 큐 각도를 많이 세워야 돼요. 아우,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우리. 아이고, 끼끼 빠빠야. 끼끼 빠빠야. 오늘은 잘 끼어들었다. 그래, 그렇게 끼어드는 거야. 그래, 그래. 잘 끼어들었구만, 오늘은. 타스팽님, 안녕하세요. 요거 있잖아요. 이 년 이 개월 구독. 이렇게 있잖아요. 이 년 이, 이 년 이 개월 구독. 이것도 뭔가 한번 이벤트를 해야 할 것 같아. 구독 이 년 넘는 사람들. 이 년 넘는 사람들 해가지고, 어, 이벤트를 해야 할 것 같아. 뭔 이벤트. 아니면 일 년. 일 년 구독 이상. 이분들은 뭔가 이벤트를 한번 만들어 봐야 할 것 같아. 해커랑 상의해가지고, 당달이랑 상의해가지고, 이 년 구독이나 일 년 구독은 뭔가를 선물을 줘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크거든요. 꾸준함이, 이 꾸준함이라는 거에 대해서 뭔가를 해줘야 할 것 같아. 제가 봤을 때는. 아직 얘기는 안 해봤어. 제 그냥 생각인데 해줘야 할 것 같아. 하다못해 사포라도, 사포라도 좀 보내드려야 할 것 같아. 사포. 사포 천방부터 사백 방까지. 천방부터 사백 방까지 해가지고 세트로다가 하나 보내줘야 할 것 같아. 진짜로. 그죠? 아까비.
자, 삼 년간 꾸준히 시청한지는 알지. 구독을 안 했잖아. 형은 구독을 안 했잖아. 구독을 한 사람들한테 한해서. 자, 뒤돌이죠? 서비스 뒤돌. 사포는 아니라고? 사포 구하기 힘들어. 야, 그거 사포 살라면 짜증나. 그리고 구장, 당구장, 자기, 자기 본인 당구장 가도 사포도 틀려. 어디는 천방짜리 있고 어디는 이천방짜리 있고 어디는 막 오백 장 짜증나. 종류별로 준다고, 종류별로. 그거 굉장히 큰 건데 사포. 당구 칠 때 저는 여러분들 당구 칠 때 아이템, 아이템도 쓰시죠? 뭐 써 아이템? 당구 칠 때 아이템 뭐예요? 익스, 익스텐션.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초크, 그리고 사포. 이거는 저는 완전, 이거는, 이거는 prop. 저한테는 이게 prop이고요. 여기에 추가하는 게 가끔 줄판, 줄판. 저는 물수건은 필요 없어요. 저는 물수건은 필요 없어. 물수건. 물수건은 필요 없고, 저는 이 정도. 이 정도가 저는 당구 칠 때 꼭 필요한 거예요. 뭐 당달 같은 경우는 물수건. 당달 같은 경우는 물수건. 그 다음에 사포. 사포가 들어가요. 당달도요. 당달도 사포가 들어가요. 당달은 이 두 개가 필수. 이 두 개가 필수고, 당달도 이제 뭐 좀 안 맞고 할 때는 줄판. 당달은 딱 여기까지야. 딱 여기까지.
질러사마님 오백 개 쌉싸비오스. 마어 번쩍 하나 폴킴님 암거나 그리고 니네 두 명 음료.
알겠습니다. 이렇게. 아니, 우리는 게임비 안 내잖아. 우리는 돈 필요 없지. 딱 당달은 이거. 해커 같은 경우는 물수건. 해커 같은 물수건 하나. 딱. 해커는 물수건 하나. 그리고 뭐 줄판. 이 정도? 이게 저희 필수 아이템이에요. 오케이? 자, 아무튼 여러분들 그렇게 돼요. 잠깐만. 자, 이거 이거는 자 오른쪽으로 갑니다. 오른쪽, 오른쪽. 어제도 저희 스타 했거든요, 여러분들. 어제도 스타하고 놀았는데, 어, 어제는 제가 해커를 이겼고 캔캐미한테 졌습니다, 여러분들. 캔캐미한테 졌어요. 한방 역전승 할 수 있었는데 져버렸어. 잘하긴 잘해. 카본큐 안 써봤는데 어, 너무 너무 탕탕거려. 그게 마음에 안 들어.
탕탕. 너무 탕탕거려. 그게 좀 싫어요, 저는. 탕탕. 아니야. 너 이제 조만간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잘하면. 탕탕거린다고. 그게 좀 안 좋아. 울린다고. 그게 좀 저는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그 시타밖에 안 한 거야, 시타. 제가 게임을 친 건 아니에요, 그걸로. 게임을 친 건 아니에요. 근데 분명히 기능은 좋긴 할 거예요. 근데 이 탕탕 울리는 것 때문에 신경 거슬려, 저는 당구 칠 때. 그래서 그래요. 비타 오백은 너가 안 주잖아, 유드롱아. 네가 줘야 뭐 주지. 아, 삼십 점은 너, 너무 놓친다고? 노마우는 방송 많이 하잖아요. 뭐 너무 놓칠 수도 있고, 음, 그럴 수도 있고. 노을님 안녕하십니까? 아셨죠, 김현서님? 그 큐에 민감한 사람이 아니면 상관없는데 큐에 민감한 사람 많죠. 그 아마 피비에이 선수들 보면 카본 큐로 이제 스폰을 받기 때문에 카본 큐를 쓰다가 다시 원래대로 오는 사람도 꽤 있더라고, 보니까. 아마 그런 이유일 거야. 그런 이유. 카본 큐는 좀 비싸, 비쌀걸요, 생각보다. 근데 그건 있어요, 여러분들. 카본 큐는 생각보다 비싸요, 가격대가. 근데 싼 것도 있어. 그 싼 거는 사지 마요. 잘못하면 이 카본 여기에서 검은색이 묻어나와. 진짜로. 싼 건 사지 마요. 비싼 거는, 비싼 거는 상관없는데 싼 거는 이 카본 상대 이 검은색에서 갑자기 먹물같이 검은색이 손에 묻는다니까? 봤다니까 제가? 할 말은 없지만 그런 거 조심해야 한다고. 모르지, 그건 나도. 묻어 나왔다니까, 봤다니까 내가. 꼬미! 꼬미, 여러분들 꼬미 거 있잖아, 꼬미. 꼬미 게 삼십만 원이래. 어, 내가 어? 카본큐가 삼십만 원이라고? 너 인터넷에 사니? 인터넷에 샀대. 어느 날 봤더니 여기가 새카매. 왜 그러냐 자기도 모르겠대. 왜 시커먼지. 무조건 거기서 빠진 거지 뭐 거의. 자, 진짜라니까. 나중에 꼬미 내가 이번 주 토요일날 꼬미 오면은 한번 꼬미 방송실에 넣어볼게요. 물어보세요. 진짜 손이 새카맸다니까? 근데 물어봤다니까? 너 뭐 했냐고? 자기도 모르겠대. 손이 왜 새카만지. 그 큐에서 빠진 거지 무조건. 무조건 빠진 거야 그거는 큐에서. 어디 건지는 저도 몰라요. 어디 건지는 몰라. 근데 인터넷에서 샀대. 삼십만 원. 상대 하나가 삼십만 원이어도, 상대 하나에 삼십만 원이어도 싼 겁니다, 여러분들. 흑채! 에이! 여자한테 흑채는 아니지. 아, 설마 꼬미가 머리에 흑채는 아니지. 참 너무했다, 여러분들. 어디까지가. 에이, 그건 아니고. 뭐 흑채가 왜 나와. 꼬미 삼십 대인데. 아직 흑채는 아니지. 뭐라, 한번 볼까? 키가 커가지고 모르는데 한번 볼까? 응? 있나?
아, 근데 꼬미, 꼬미 위에서 제대로 안 봐가지고 진짜 흑채가 아닐 거야. 그건 아닐 거야. 그건 아닐 거야. 자, 자, 공이 어렵네. 공이 어려워. 그죠? 공이 어렵잖아. 뭐 쳐야 돼요? 칠 거 없어 이건 여러분들. 이거는 아무리 팔 상태 좋아지고 앞을 치죠. 안 돼. 이거는. 이건 열 번 쳐야 한 번 들어갈까만 한 거야. 뒤에 공 접세기가 나올 수도 있어요. 앞에 공 빵꾸는 힘들고. 와, 넘어가시고. 노마원은 타이거 큐야. 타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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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자. 앞돌이죠? 앞돌. 마에스트로 써보고 싶다고? 지금 구장에 마에스트로 쓰는 사람이 없는 것 같다. 우리 구장에는. 우리 구장에는 마에스트로 쓰는 사람이 없다. 공지 바꿔달라고? 당, 당다리 어딨니? 자, 빵추레이션 가야죠. 이런 건 여러분들. 빵추레이션 차라리. 큐는 진짜 많긴 해요, 여러분들. 저도 제가 이렇게 이제 뭐 화요일부터 쭉 방송을 하죠. 그러면 토요일날까지 하고 일요일날 월요일날 쉬잖아요. 이때 사람들이 큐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아. 카톡으로 큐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거든. 뭐 백오십만 원 많이 물어보는 게 백오십만 원, 백칠십만 원대 큐를 어떤 걸 사야 됩니까? 뭐 한밭 큐를 한밭 일레븐을 쓰고 있는데 어떤 걸 바꿔야 합니까? 이런 질문을 진짜 많이 받아요. 근데 제가 뭐 집에 있을 때는 뭐 답변을 다 해요. 집에 있을 때는. 근데 만약 당구 치고 있거나 나와 있을 때는 조금 답변이 늦어져. 근데 굉장히 많이 와. 한 열 분? 열 분 이상은 와요. 그럼 열 분한테 카톡 하면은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하면은 한 시간 걸려. 한 시간. 그죠? 그죠? 아, 곰방 청소하고 있다고? 나는 우리 집도 청소 안 했다, 당달아. 우리 집도 청소 안 했다, 지금. 이사 가가지고 다시 이사 갔는데 다시 정리하는데 미치겠네.
땡큐 조항 이십이님 백 개 땡큐 쌉사비오스. 두께 당달 음료 한 잔이요.
아이고, 쪼앙 형님 감사합니다. 저는 허쉬, 허쉬 이거 마저 먹어버릴게요. 그러니까 저한테 물어보기 가장 좋은 거는, 만약 여러분들 큐를 구매하고 싶으면은 회사, 일단 회사를 찾으세요. 회사. 뭐 벌써 끝났네.